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주린이 탈출기 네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제가 지식인 사이트에서 한번 그 주린이 분 상담해 드렸던 내용을 검증해보고 나머지 내용, 주식 투자에 관한 내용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1월 2일일 거예요. 1월 2일 날 지식인 사이트에 어느 분이 질문을 올린 게 있어서 그 사이트에서 네패스인가? 종목명이 네패스였는데 네패스 차트를 띄워놓고 이 차트 투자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분석해 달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 받은 질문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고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고 어떻게 답변 드렸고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2일 날 제가 그 질문을 답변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1월 2일 날 답변을 드리고 1월 4일 날 제가 답변 드린 내용 그대로 한번 투자를 해봤어요. 자, 이 질문이네요. 주린이입니다. 12월 30일 네패스 아까 차트 질문이요. 삼성전자랑 같이 오른 것 같긴 한데 이런 차트 모양새는 위험하지 않나요? 매수 타이밍이 뜰까요? 갑자기 급락하는 차트가 뜰 수 있나요? 이런 차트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네패스 주봉이고요. 주봉을 보시면은 박스권을 돌파해가지고 돌파 차트고 돌파한 각에서 약간 밀려가지고 끝났죠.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답변을 해드렸냐면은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주식하지 마세요. 네패스만 말씀드릴게요. 일봉, 주봉, 월봉 모두 차트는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거래량을 봅니다. 이평선이든 다른 보조지표든 다 무시하고 추세가 만들어졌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른바 돌파 차트죠. 일반적으로 고점에서 매수 금지이지만 이 종목은 고점을 돌파해서 새로운 가격을 만들러 가는 중이네요. 일명 신세계. 저 일봉 하나로는 확언할 수 없고 다음 거래일이 중요하죠. 5일선 위로 계속 유지하면서 돌파하는 아닌지를 봐야 되는데 거래량도 중요합니다. 지금 자리에서 일단 폭발을 했는데 다음 거래일에 거래량이 유지된다는 거는 그만큼 팔 사람이 많다는 거고 안 좋습니다. 거래가 절반 이하로 주는 게 좋죠. 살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이 주식이 2배, 3배 갈 거라 생각하면 보유 주식을 절대 팔지 않습니다. 비싸게 팔겠다는 거는 이 주식 보유자들이 이 주식을 그리 유망하다고 보는 게 아니죠. 비싼 게 아니라 더 비싸게 팔기 위해 안 파는 게 이 주식을 더 유망하게 보는 거죠. 어차피 거래는 폭발했으니 시초에 어중이 떠중이 집중하게 되겠죠. 절대 우주 돌파가는 주식을 이 가격에 파는 바보는 없습니다. 절대 우주 돌파 가는, 진짜 우주 돌파에서 끝까지 계속 상승하는 주식을 이 가격에 팔지 않겠죠. 계속 거래량이 유지되면 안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2021년 반도체 극하락 예상이죠. 차트가 이래도 보유 중이냐 매수 중이냐 매수 대기 중이냐에 따라 해석이 다릅니다. 결론은 없습니다. 판단은 질문자님 몫이지 자기 돈을 다른 사람이 책임지지 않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에게 물어서 주식하지 마세요. 잘 모른다는 거는 절대 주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잘 알아도 반토막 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냥 대충 남들이 좋다니까 사보시게요? 남들이 알려주는 게 뭔 의미가 있나요? 1월 4일에 시초가로 질문자님이 이 주식을 매입했다고 가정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대응 가능하신가요? 아마도 이 주식 핫클릭이라 엄청나게 변동성 높을 거예요. 위로든 아래로든. 그때 가서 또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시게요? 대응 안 되시는 주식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굳이 저는 어쩔 거냐고 물으신다면은 저는 시초가에 매수 넣습니다. 기다리고 대응하죠. 약간 상승하다가 3분 차트 이탈하면 바로 던집니다. 시초가 대비 2% 이상 하락해도 던집니다. 계속 상승하면 기다리죠. 그러다가 상승 꺾이는 순간 뒤도 안 돌아보고 단타 정리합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네패스 1월 4일 날 시초가 대응 방법이었어요. 스윙이나 중장기로는 현재 상태로는 알기 어렵습니다. 그건 저 일봉이 나오기 전이 매수한 사람의 영역이고 지금 중장기로 보는 거는 더 봐야 합니다. 만약 사실 거면 1주, 한 주 또는 10주 이하로 사서 공부하세요. 괜히 대응 못하셔서 손실 키우지 마시고 남들 말이 아니라 질문자님이 확신이 들 때 주식을 사세요. 그게 안 되면 될 때까지 소액으로 공부하시고 나중에 하셔도 2배, 3배, 10배 가는 주식은 많습니다. 실력이 문제죠. 언제나 주식은 오르락 내리락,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거는 없습니다. 라고 제가 답변을 달아드렸고, 이 주식 제가 투자를 했어요. 1월 4일 날 단타를 했고, 단타한 결과가 이 결과예요. 자, 30만 원이 큰 금액일 수도 있고 30만 원이 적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제가 이날 이것만 한 번 거래하진 않았겠죠. 어쨌든 저는 네패스를 투자해서 그냥 단타 치고 나왔어요. 이 네패스 주식 아까 질문자가 띄워놓은 차트는 주봉이었잖아요. 주봉이 아닌 일봉이 어떤 상태였냐면 이 상태에서 들어간 거였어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저는 차트만 보고 설명드린 내용으로 그 다음날 이 상태로 차트가 만들어졌고 밀리니까 저는 바로 팔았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변동성 무지 커요. 오르락 내리락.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스스로가 판단하고 스스로가 대응법을 알고 있어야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 네패스 질문자님의 예를 들어서 주식을 자기가 차트를 분석할 능력이 없다면은 차트도 볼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은 봐봤자 분석이 안 되는데 괜히 차트 봐가지고 높이 올라가 있다면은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결코 차트상 위치가 높은 게 좋은 주식이 아닙니다. 이 차트는 네패스 차트의 경우에는 차트는 위치가 높았지만 박스권을 돌파한 단순한 높은 자리 차트가 아니라 돌파 차트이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 봤던 거고요. 그게 아닌 돌파 차트가 아닌데 박스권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고점이면은 투자하지 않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시면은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뉴스를 보고 그 뉴스에 문자적으로 써있는 내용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행간을 읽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행간을 읽어야지 투자에 도움된다는 말씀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단순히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에요. 근데 단타쟁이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기는 어렵고요. 뉴스가 떴어도 단타 칠 수 있어요. 단 그 뉴스를 단순히 분석하는 게 아니라 뉴스의 행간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전문가들한테 기댈 수도 있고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전문가들 도움을 받고 전문가들한테 기대는 건 내 게 아니에요. 내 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문가들한테 기대지 말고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 뉴스에 나온 얘기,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모두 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요. 그냥 참고 자료, 그냥 하나의 소스, 데이터, 자료일 뿐이에요. 하나의 정보예요. 그냥 내 돈이 아니에요. 그런 어떤 소스나 데이터 자료를 돈이 되게끔 내 공부와 내 분석과 내 능력으로 투자를 해서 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주식 투자인 거죠. 그러니까 직접 투자를 할 수도 있고 간접 투자를 할 수도 있는데, 자, 요즘에 작년 같은 경우에 옵티머스 사태도 시끄러웠고 라임 사태도 시끄러웠어요. 옵티머스도 라임도 모두 다 간접 투자였죠. 자, 간접 투자인데 원금은 보장이 안 됩니다. 이거 뭔가요? 그냥 이거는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 간접 투자는 그냥 내 돈 너 가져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원금이 보장 안 되면은 간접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차라리 원금 보장되는 은행 상품, 안전자산 투자하고 말지, 원금이 보장 안 되는데 왜 간접 투자합니까? 책임은 내가 어차피 질 건데 내가 운용도 안 하고 원금도 보장 안 돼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직접 투자하는 게 낫죠. 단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세요. 사람들이 주식 계좌를 딱 만들면은 주식 계좌에 예수금을 그냥 안 놔두시고 계속 뭔가를 주식을 사시려고 하세요. 근데 가장 좋은 투자는 현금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내가 잘 모르면 그냥 현금 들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지 말고 그냥 뭔가 막 살려고 하시지 마시고 일단은 공부를 먼저 하시고 어느 정도 공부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소액으로 10만원, 20만원, 30만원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를 하셔서 어느 정도 경험을 쌓고 내 매매 기법이 완성되시면 누구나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그런 매매 기법을 만들고 차트 분석하는 것도 많이 공부하셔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셨을 때 100만 원이 넘어가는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금액을 늘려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주린이 탈출기 4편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금융 관련 전문 내용만을 쏙쏙 알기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 새롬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안녕!